네, 반갑습니다. 박부장입니다. 예, 금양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금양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했죠. 오만 구천사백 원. 예, 마감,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예, 이거 마지노선 말씀드리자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종가, 종가니까 오만 육천백 원, 여기에 시가 오만 육천칠백 원, 이 정도. 여기 종가라고, 여기 종가라고 보면 됩니다. 오만 육천백 원. 이거 깨면 안 됩니다. 이거 깨면은 또 어디까지 하락할지 몰라요. 이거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서 반등까지는 아니더라도 횡보하면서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아, 좀 불안하게 어제 오늘 또 오늘 또 개파락이 나오면서 어제부터 거래량 터졌잖아요. 이런 모습이 상당히 약간 신경 쓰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근데 어쩔 수 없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역배열인 상태에서는 그래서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 자체 백이십, 육십, 이십, 십오 다 저항선, 저항대가 되는 겁니다. 저항대가 되고 여기까지 올라갈 때 상당한 저항대가 되는 거죠. 이십일 선 정도 오게 되면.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일단 뭔가 계기가 있어서 횡보한 다음에 차트를 만들고 올라가야지, 이 상태로 V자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일단 여기 마지노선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다 안 좋았어요. 한번 볼게요. 이차전지가 왜 안 좋았는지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보세요. 에코프로 사 점 오 퍼센트 하락 비슷하죠? 거의 뭐 이것도 마지노선 여기입니다. 여기 에코프로비엠 똑같죠? 사 점 오 퍼센트 하락 여기입니다. 여기 거의 맞네요. 닿네요. 이거는 코스모 신소재 사 점 오 퍼센트 하락. 다 짰나봐요. 사 점 오 퍼센트. 여기 꼬리 빼고 밑꼬리 거의 다 왔죠. 이것도 예, 포스코홀딩스 이 점 일 퍼센트 하락. 이것도 거의 잘 안 보이죠. 여기, 여기 거의 다 왔죠. 예, 그리고 엘지엔솔 예, 역대 최저가 여기인데 오늘 뚫고 내려갔었죠. 역대 최, 최저가입니다. 이거 더 이상 밑에가 없어요. 이거는 엄청나죠. 어, 예, 연봉으로 봐도 계속 하락만 있고 월봉으로 봐도 이런 모습 좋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되고 금양 똑같습니다. 금양도 여기, 여기 마지노선을 지켜줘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 한번 보, 볼 거고요. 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조세일보 여기 참 문제가 많아요. 이거 오늘도 기사가 나온 게 악의적인 기사잖아요. 수상한 매출 자금 거래, 특수관계사 간 수상한 매출 자금 거래에서 금양, 예, 관련 기사 아홉 개인데 다 부정적인 기사입니다. 지배주주 확보와 막대한 부측적 의문점, 에스엠의 고정 거래처 확보는 언제, 에스엠의 투자 챕터 거액 손상 차익 인식 무슨 일, 거액 적자 상황에서 법인세 천백구십삼억 원 계상, 예, 매출액 백삼억 과대, 아, 계상, 일 년 후 정정, 재무제표 신뢰도 손상. 뭐 이런 이게 뭐 기업이니까, 아니 이것도 언론사니까 뭐 알아보겠지만 이런 거를 어느 기업이든 안 좋은 부분도 있잖아요. 좋은 거는 하나도 안 써놓고 나쁜 것만 다 써놨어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상황 도와주지 못할 망정 저런 거 내보내고 있고, 지금은 이차전지가 정말 힘든 게 뭐냐면 이거, 예, 청라에, 인천 청라 검색만 해도 바로 나오거든요. 청라 검색하면 예, 보세요. 이렇게 차가 완전 뼈대만 남았잖아요. 그리고 배터리 얘기 나오잖아요. 물론 중국산이지만, 중국산 여기 보면 있는데, 예, 중국산 회사입니다. 예, 예, 근데 그 배터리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예, 여기 파라시스 에너지, 파라시스 에너지, 예, 중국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이런 기사가 나오면 사람들이 아, 전기차 타면 안 되겠다, 위험하다. 그러니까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지고 이 배터리 만드는 이차전지 인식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장이 연출되고 있어요. 오늘 좀 과도하게 떨어졌죠. 다른 뭐 바이오나 다른 좀 강한 것도 있었는데 이차전지는 지금 강한, 강한 날이 지금 없었습니다. 계속 주구장창 떨어지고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예. 근데 지금 당장 사람들 인식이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떤 아파트 단지는 전기차 출입금지 이런 것도 써놓은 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기차 들어오려면 관리비 더 내라 이런 거. 예. 기사에서 계속 때려주고 있잖아요. 이거를. 뭐 연합뉴스, 조선일보 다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약간 상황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테슬라도 오늘 좀 주가가 내리면서 악재가 하나 나왔죠. 이거 유럽에서 유럽에 있는 대기업이 테슬라 전기차 구매를 중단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지지해? 그럼 나 안 살 거야. 나는 트럼프 지지 안 해. 그럼 나 안 살 거야. 이런 느낌이죠. 예, 테슬라가 일단 악재 나오면 전기차 만드는 일 등 기업이기 때문에 배터리 쪽은 지금 다 타격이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재가 많죠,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좋을 리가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금양이. 예, 이런 상황이고, 음, 좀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거는 공지사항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 먼저 보고 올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뭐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어, 목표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면 뭐 종목 좀 하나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 카톡방을 오픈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예, 전 박 부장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방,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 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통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더보기를 터치하면은 그 밑에 파란색 링크 하나 뜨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쓰는 거 하나도 없고요. 터치 딱 세 번이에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쉽죠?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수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에스디입니다. 유에스디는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이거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해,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 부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 났죠. 그리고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이평선이 뭐 이렇게 육십, 뭐 백이십, 뭐 이고 뭐 이십, 뭐 십오 이렇게 정배열. 그 다음에 우상향이죠. 우측을 향하고, 향하고 있죠. 이럴 때부터 이제 이거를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랬다가 쭉 가다가 여기 이십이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올라가다가 여기 또 이십이, 또 십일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오르다가 십일선, 이십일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이런 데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십일선, 여기 이십일선 이렇게. 여기 십일선은 왜 이런, 여기서 들어가냐면, 아, 오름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는 이십일선 안 달 수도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처럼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그럼 이십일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결국엔 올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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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나겠죠. 이런데 들어가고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오일선, 십일선이. 그럼 그때부터 안 봅니다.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이제 후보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링크 전송 누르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이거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수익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근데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요 봉 하나가 한 주예요. 양봉 캔들이 예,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식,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봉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 시작해서 어떻게 됐죠? 이 음봉 캔들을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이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이거를 장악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그냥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여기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그 다음 주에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찾게 되면. 근데 잘 못 찾아요. 예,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 봐야 되고 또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도 종목 지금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유에스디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갭도 봐야 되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 다섯 가지에 대해 한두 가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거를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하락하다가 여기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지금 양봉 나오고 있죠. 아직 이번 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거를 하락을 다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국내장에서. 그래서 웬만하면 어, 실패 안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제가 이 상승 장악형이랑 그리고 이거 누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혜택 많이 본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누르면 문자 들어와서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은 문자 밑에 테레방이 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또 카톡에서 또 못다한 정보 여기서 드리는 그 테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세요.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들어오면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예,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예, 공지사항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음, 뭐 금양 갖고 있는 분들 아니면 저 신규 매수 생각했던 분들, 금양은 금양이고 일단 수익 내야 되잖아요. 저한테 문자 주세요. 예, 문자 주면 정말 수익 납니다. 수익 나고, 그리고 테레방도 꼭 들어오세요. 거기도 수익 납니다. 넥슨게임즈가 그쪽 통해서 나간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지금 프리장이 열렸거든요. 미국 볼게요. 엔비디아 그래도 상승하고 있네요. 영 점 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엔비디아 지금 반도체 쪽으로 좀 변화가 많이 나타나서 어제도 미국장이 무너진 게 어, 이거 미국장 미국장이 무너진 게 반도체가 빠지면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중요합니다. 어제도 상당히 많이 올랐다가 보면은 고가가 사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빠진 거라서 좀 충격이 더 있었죠. 오늘도 프리장에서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인데 지켜봐야 됩니다. 반도체 쪽에 약간 좀 변화가 감지되고 있어요. 약간 양봉, 어제 음봉인데 거래량도 꽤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중간선 정도라도 오늘 회복하고 올라가 준다면 좋은 신호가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은 어, 내일 아침에 이제 끝나 있을 나스닥도 어, 상승하기 힘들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볼까요? 테슬라도 지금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중에 있는데 어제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어, 고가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죠. 그러다가 훌쭉 뺀 겁니다. 근데 테슬라는 그나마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일단 테슬라도 반등이 나와줘야죠. 이차전지 대장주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이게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제가 안 보이겠네요. 예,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일단 프리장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일단 감지되는 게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가지고 반도체가 어제 다 빠졌잖아요. 예, 뭐 에이엠디, 브로드컴에서 다 빠졌거든요. 인텔도 많이 빠졌는데 더 빠졌고, 예, 이 반도체에 대한 성장이 이 년 동안 가장 성장을 많이 했고 이쪽으로도 투자가 많이 들어왔죠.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냐, 이것 때문에 여기에 물음표가 찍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 성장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의구심이 들면서 좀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일단은 시장 자체는 이렇게 반도체가 안 좋고 이런 상황에서 무슨 뭐 아래 공포니 뭐 엔캐리 공포니 뭐 해가지고 뭐 저기 지정학적으로 뭐 전쟁이 난다니 해가지고 이제 일부러 좀 빼고 있는, 과도하게 빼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예, 근데 아래 공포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엔캐리도 지금 거의 끝난 내용이죠. 예, 그리고 전쟁 이슈는 계속 있었던 내용인데 추가돼도 그렇게 영향 많이 미치지 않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금리나 대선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가는 상방으로 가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엔비디아 차트 보면 알겠지만 당장 바로 V자로 가지 않겠지만 결국에는 간다 보고 있습니다. 회복할 겁니다. 미국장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금양도 지금 당장은 힘들어요. V자는. 지금, 지금 청라아파트 그 사건 때문에 더 힘들어졌어요. 그리고 조세일보처럼 악의적인 기사를 계속 내놓고 있어서 좋지 않은데 결국에는 상방으로 가는 날이 올 겁니다. 문제는 시간, 시간이다 해결해 줄 거라 믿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힘내시고요. 제가 어, 금양 영상 자주 올려드리니까 보시면서 제가 뭐, 어, 시력은 많이 없지만 허접한 시력이라도, 어, 기사 나오는 것들 또 제 생각, 제 내피셜 말씀드릴 테니까, 어, 주, 이 매매하는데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가 많이 됐으면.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공지사항 말씀드린 대로 저한테 문자 주면 되고, 이게 번호입니다. 예, 육삼팔일 삼구사팔 번으로 수익이라 주면 되고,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전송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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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문자가 저한테 옵니다. 예, 꼭 들어오세요. 수익 많이 납니다. 무료, 무료고요. 여기 들어온 분들은 또 잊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이거 들어오세요. 넥슨게임 제가 이쪽 통해서 나간 겁니다. 이렇게 예, 들어오시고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 파란색 링크 두 번째 거 터치, 예, 입장 요청 터치. 그럼 제가 입장 승인 내드릴 겁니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어, 미국 주식 영상은 중간중간 이렇게 끼워서 설명드릴 생각이고요. 뒤에 붙이니까 너무 시간이 길어진다는 좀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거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